원래부터 그러면은 이 농사 일을 하겠다 결심을 하고 맨 처음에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 게 이 딸기 농장이신 건가요?
처음에는 이제 되게 뭐 경호 일도 했었고, 네, 그런 쪽으로 이제 하다가 어, 공장도 다녀보고 이것저것 많이 했었어요.
네. 오. 어.
이제 했는데 어, 뭐 자리를 좀 잡기 시작한 거는 아무래도 그 영업 쪽으로 자리를 좀 잡게 돼가지고, 네네, 영업 쪽으로 하다가 이제 주로 이제 서류 만지고 이제 어디 어, 공기업 같은데, 예, 공기업 같은데 이제 어, 물품 같은 거 들어가는 쪽을 많이 지원을 했었어요.
네. 음. 오. 네네네네. 오.
네. 아무래도 이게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제가 뭐 이제 직장에서 어 여러 이제 마찰들이 있었어요.
네. 어. 음.
그게 그게 이제 보통 사람 상대하다가, 예, 예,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직접 뭔가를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됐거든요.
네. 그쵸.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를 사실 처음에는 뭐 그냥 일반 사업도 예, 생각을 했었고, 어, 뭐 드론 관련된 사업이라던가 뭐 그런 사업장도 이제 생각을 해봤었는데 처음에는 쉽지 않더라고요.
네. 어. 오. 네.
그, 예, 그리고 이제 어, 그런 거랑 마- 별개로 이제 또 다른 것도 알아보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뭐 청년 창업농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고, 네.
그렇죠. 음. 어.
그리고 농사라는 게 사실 어, 정말 농사 하나만 생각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 이렇게 예, 합쳐 삼 차 산업까지 합쳐가지고 육 차 산업이라 그러잖아요.
네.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판로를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사람도 상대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 능력이랑 잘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네.
아. 근데 처음에 내가 이제 농사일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지금 와이프분이 좀 뭐 반대하시거나 아니면 어, 난 너무 좋아하시거나 이런 어떤 반응이셨어요?
네네. 음, 처음에는 오히려 제가 이제 아까 뭐 사업이라던가 이런 걸 좀 알아봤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이제 와이프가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이, 이런, 이것도 지원을 해보면 어떻겠냐, 저것도 지원을 해보면 어떻겠냐.
오. 아, 오히려.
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어, 청년 창업농을 먼저 발견해갖고 알려준 것도 와이프가 먼저 발견.
음. 아, 오.
네. 아무래도 제가 농업을 하게 된 가장 큰 힘이 되어준 게 와이프 힘이 크죠. 네.
어, 아니 그러면 왜 원주를 선택하셨는지, 이게 뭐 와이프분의 고향이시거나 아니면 대표님 고향이신가요? 원주가?
일단 그 정확히는 와이프가 살던 곳이었죠. 예, 원주에서 사는 곳이었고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어 사실 어 제가 고향이 완전 다른 곳이다 보니까 아 저는 전남 순천입니다.
원주에서? 어. 네. 음. 아, 어디세요, 대표님 고향이? 전남. 헉, 뭐네요, 또? 어.
네, 굉장히 멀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사실 와이프랑 이렇게 연애를 하던 당시였는데, 예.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전남 쪽으로 가게 되면은 장거리 연애를 할 자신이 너무 없고, 예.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결정을 지은 게 이제 와이프랑 같이 살자.
어, 그게 프로포즈?
이렇게 해가지고 전역하고, 네.
<laughs>
그래서 원주에 전- 정착을 하게 됐어요.
아이, 사랑꾼이셨네. 아니, 그럼 여기 정착하게끔 또 도와준 우리 와이프분, 그리고 이 농사일 시작하면서도 많이 응원해 주셨잖아요.
네.
우리 와이프분한테 영상편지 한번.
어, 사랑하는 내 와이프 요람아, 아, 내가 처음에 되게 방황하고 어, 회사에 다니면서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그럴 때 옆에서 계속 응원해주고 내가 일을 그만뒀을 때도 어, 절대 어, 옆에서 모진말 하지 않고 옆에서 지켜주면서 내가 이렇게 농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줘서 어, 난 너무너무 고맙고 어, 너무 사랑한다.
아유, 훈훈하다. 아, 아니, 그러면은 와이프분이 이제 많이 응원을 해주셨다 했잖아요.
아이고, 네, 네, 네.
또 부모님의 입장은 달랐을 것 같기도 해요. 또 멀리 계시기도 하고, 처음에 이제 아들이 어머니, 아버님, 저 이제 딸기 농사 한번 지어보려고 합니다 했을 때 이제 반응이 또 좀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
음, 그쵸.
어.
처음에는 되게 걱정을 했죠. 아무래도 어, 농사를 지어본 경험도 없고, 예, 그 뭐 회사 다니던 거 계속 다니지.
어. 그죠.
예, <laughs> 그쵸.
그러니까 직장생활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보통 부모님이 걱정하시잖아요.
예, 집안에서는 그렇게 모난 곳 없이 순탄하게 좀 잘 살아서 그런가, 그렇게 걱정을 하시다가도 금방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예, 지금은 계속 안부 전화 물으면서, 예, 제가 잘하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안심하고 응원을 계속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네. 어. 음. 이것도 첫 수확하신 딸기 보내드리셨나요?
네. 아, 그럼요.
아, 얼마나 더 뿌듯하셨겠어요.
<laughs> 그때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음.
직장 다닐 때와는 달리 일과 쉼의 경계가 모호한 농사일이지만 아이의 미소에 모든 피로가 날아가듯 빨갛게 익은 딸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나날입니다.